아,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레네랑 벨로아가 나올지도 에그를 전부 까볼게요. 안 나오겠지, 근데? 팔백 랭은 벨제부부? 팔백 랭은 저 렉스 받았어요. 코인. 두 번째. 사레네 나왔으면 좋겠다. 어, 도로시, 도로시 괜찮죠? 음. 참고로 갖고 싶은 거는 그 에리스나 셰에라자드나 치린이나 이런 팔성 친구들 나오면 좋겠는데 절대 안 나올 것 같네요. 음. 와, 도로시. 와, 도로시. 와, 라스. <laughs> 다섯 마리. 그래, 나한테 사레네가 나올 리가 없어. 와, 이거 누구지? 에녹? 응. 와, 에녹. 계정 세 개가 전부 안 나왔다고. 아, 나봇은 대휘서. 권한 부여를 해야, 해야 되지? 내가, 내가 스트리머면은 그쪽 권한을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아까 로그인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로그인을 해야 돼요. 로그인을 해야 노래를 지을 수가 있어. 사레네, 그업, 그업. 사레네 끝났어. <laughs> 그래, 나올 리가 없지. 벨로아 갈게요. 그 말, 꿈도 희망도 없는 그 말. 두 번째. 아, 네네. 권한 부여, 권한 부여 하셔야 돼요. 암넬. 하긴, 근데 벨로아는 뽑았으니까. 아니, 넌 두 번째 나오니? 아까도 나온 것 같은데. 벨로아. 그업, 세르게트. 세르게트도 많죠.
다이아는 기분 좋긴 하다. 으, 제도라. 제도라. 두 번밖에 안 남았어. 벨로아, 벨로아. 아무리 봐도 이거는 중복이 잘 나오도록 뭔가가 있는 게 분명해요. 마지막. 누구야? 아미르? 아미르. <laughs> 그렇게 없었다고 한다. 이나에그는, 이나에그는 그냥 개인적으로 깔게요. 지금 까자. 아, 잘 되셨어요? 그럼 다행이고. 그래, 휘석, 휘석 에그다. 자, 그러면은 이건 다 됐고 결국 사레네랑 벨로아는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용환사, 용계사 들어와서 꽁알이랑 이거 이천오백 원 알이거든요. 이거 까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위시는, 위시는 발레리아 정도면 좋겠는데. 그 말. <laughs> 당연히 그 말이지. 샤젤 있어요. 이거는 이천오백 원. 제발, 제발. 다이아, 다이아 나와줘. 다이아다. <laughs> 그업, 그업 네 마리나 했어요. <laughs> 투웨이 무기인가? 아, 독막이 붙었네. 안 쓰죠. 안 쓸 거야. 다 깠다. 다 깠습니다. 발레리아 막상 있어도 안 쓴다고? 있으면 쓰죠. 랭던에서 얼마나 중요한 친구인데. <laughs> 너무 부럽다. 세 개 가져가세요. 제가 드릴게요. 아무튼 다 까봤어요. 어, 저는 이 용계사 용환사 에그는 안 굴릴 거고 요괴워치가 오면은 거기에 조금 굴려볼까 싶어요. 음. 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